물속에 들어갔다 2탄.
아, 얘. 아, 계속 이러고 놀고 있어.
나 동영상 좋아. 자, 친구들, 물속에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시끄러워요.
하나, 둘, 셋.
하나,
응. 와!
뭐 준다고?
아빠, 이거 할수록 많이 하는 거야.
응?
우리 엄마 클러리에서 빌려왔어.
닝.
네? 뭐 마신다고?
안 먹. 난 호박이 먹었어.
야!
이 자식이.
자, 친구들, 이거.
야! 이 자식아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, 이 자식아.
아니, 이거 보이시죠? 크레파스도 하나 찾아볼게요. 이게 수영복이에요. 수영복에 양말도 같이 있어요. 이 양말만 있으면 헤엄을 잘 친대요. 이 안경은 코도 막을 수 있대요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그럼 여기 하트 모양을
아빠 힘들어.
이제 하나, 아, 둘!
아빠 힘들어.
와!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 이제 됐어.
야, 몇 궁 하잖아.
<laughs> 이걸 다 색칠하는 건가 봐요.
어.
운동 한번 하고 스티커 모으고 운동 한번 하고.
난 사이다.
아니다. 먹는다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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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야. 어디 하는데 지금? 어? 갖다 줄 테니까 지는 게 가.
보고 있잖아.